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대형 세단 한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그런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2천만 원 내외로 해서 찾으시는 가장 인기 많은 세단, 바로 제네시스의 G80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2천만 원 안쪽의 G80과 2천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G80을 구분해서 봤을 땐 가장 큰 차이점이 옵션이라든가 연식, 주행거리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2천만 원 안쪽에 그 시장이 따로 있겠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조금 더 가격이 나가더라도 훨씬 더 내용이 좋고 컨디션 좋고 옵션이라든가 모든 부분에서 조금 더 완벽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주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80 GDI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가장 많이 찾으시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많은 분들 관심 많이 보이실 것 같은데요. 2018년식에 정확하게 딱 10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연식 대비 대형 세단 치고는 조금 적정한 그런 주행거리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입고 후에 워터펌프 세트를 풀세트로 교환까지 해놨습니다. 저희가 입고하고 나서 리프트에 떼어보니까 워터펌프 쪽에 누유가 조금 비쳐서 그 부분까지 수리를 하면서 경정비까지 모두 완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에 당연히 성능 점검 기록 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거 전혀 없이 오일 양호 판정까지 받아두었습니다. 오늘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준비한 가격 2320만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2천만원 초반, 중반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정말 좋은 스펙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거기다 차량의 컨디션까지 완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 설명보다는 전체적인 차량의 컨디션 저랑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실 텐데요. 우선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은 이렇게 엔진룸 안쪽을 구석구석 후레쉬로 비춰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특히나 제네시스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후레쉬로 비춰서 보기 좋게끔 이렇게 공간이 충분히 있어서 직접 체크를 해보실 수 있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러 오시면 추가적으로 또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전차주분께서 소모품 교환 어떻게 하셨는지 이런 부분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렇게 이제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제때제때 맞춰서 잘 해주셨는지 체크를 해보시는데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죠. 이 부분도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반드시 체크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 체크를 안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후레쉬로 비춰서 색상과 양, 그리고 냉각수 표면 위쪽에 오염물질이 둥둥 떠다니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까지 반드시 체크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소모품 관리 굉장히 잘 된 차량인데요. 엔진 사운드 어떤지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듣고 계십니다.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일정하고 부드러운 패턴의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는데요. 직접 이렇게 손으로 얹어 봤을 때 느껴지는 진동이라든가 패턴도 아주 부드럽고 일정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구입하러 오시면 엔진 컨디션 체크해 보시는 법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구멍 안쪽에서 연기가 올라온다거나 아니면 엔진 오일을 뿜는다거나 이런 증상을 보이지 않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그런 부분이 보인다고 한다면 당장은 어떤 문제가 안 보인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엔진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 반드시 체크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엔진룸 전체적으로 체크했을 때 완벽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그래도 외판 부위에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간에 단차 있거나 색상이 상이한 부분 전혀 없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70% 정도 양쪽 모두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4짝 모두 승차감, 세단 승차감을 굉장히 좀 극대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컨티넨탈 타이어로 4짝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에는 아쉽게도 이렇게 휠 스크래치는 조금 보입니다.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측면 쪽에 이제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생활감을 제외하고는 뭐 크랙이 갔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의 전체적인 마감재, 이런 크롬이라든가 하이 글로시 마감재에도 뭐 눈에 띄는 불편한 그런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생활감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도어 캐치 안쪽 역시나 손톱에 의해서 스크래치가 났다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나 70%가량 남아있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에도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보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관리는 매우 훌륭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G80의 후면부 디자인은 당시에 나왔던 대형 동급 세단들 중에서는 가장 스포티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후면 쪽에 이제 열선이 지나가는 부분에 유례 썬팅 부분 들뜨거나 기포가 찬 현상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lid 쪽에도 뭐 붓터치가 들어갔다거나 엠블럼에 뭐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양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크랙이 있다거나 파손되거나 습이 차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트렁크 쪽 전반적으로 매우 양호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범퍼 측면이라든가 하단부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주차까지 신경 써서 관리 잘 해주셨던 것 같고요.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에 역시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조수석 뒷바퀴 같은 경우에도 휠 관리 상태는 운전석 쪽보다 훨씬 더 깨끗합니다. 깨끗한 휠 관리 상태 강조 한번 드리고요. 조수석 쪽 측면 쪽 전체적인 마감재, 운전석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정말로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마감재 관리 상태 하나하나 짚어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앞바퀴 같은 경우에는 휠 스크래치가 조금 크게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 썬팅 같은 경우에도 현재 컨디션 매우 좋고요. 전면 유리 쪽에 스톤 칩이 있다거나 실금이 간 현상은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본닛 쪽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스톤 칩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스톤 칩이 아예 없을 수는 없는데요. 가까이서 이렇게 빛에 비춰봤을 때만 곳곳에 몇 개 정도 보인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맑고 깨끗하고 투명한 상태로 유지 굉장히 잘 해주셨습니다. 습이 찬 부분 전혀 없고요. 제네시스의 엠블럼이라든가 그릴의 상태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유지 잘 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범퍼 측면이라든가 하단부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전체적으로 휠 스크래치가 조금 있었다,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외관 관리 상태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실내 상태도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로 너무 부드럽게 작동 잘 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에는 짐을 거의 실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 좀 인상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 넘어오셔서 2열 도어 쪽에 보시면 2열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이렇게 2열 커튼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쪽이라든가 손이 자주 가는 이런 버튼들의 주변 마감재에도 사실 이런 데 손톱에 의해서 스크래치 나면 굉장히 좀 보기 싫고 스크래치가 나기 굉장히 쉬운 그런 마감재인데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열 후석 쪽 지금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 살펴보고 계시는데요. 4인 가족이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다니실 수 있을 법한 그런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의 상태 또한 쿠션감 매우 빵빵하게 잘 살아 있고요. 가죽의 상태, 잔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해주시면서 운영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Armrest 쪽 보시면 walk-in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과 다이얼 확인해 보고 계십니다. 앞도어 쪽 보시면 지금 손이 자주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의 사용감 정말로 너무나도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작감 역시나 헐렁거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짱짱합니다. 4개의 윈도우 모두 오토 윈도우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주변 마감재 역시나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신경 써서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전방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쪽 그리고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전체적으로 1열 공간 한번 살펴보셨는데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역시나 핸들의 상태, 지금 가죽 마감재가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손을 거의 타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이 받을 정도로 정말로 깨끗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핸즈프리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전동 telescopic 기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파워 트렁크 버튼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리어 커튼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생각보다 대화면에 시원한 디스플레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면 살펴보실 텐데요. 역시나 around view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지시선 역시나 정상적으로 작동 매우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지금 이렇게 각종 버튼들 보이실 텐데요. 버튼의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조작감 역시나 아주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미디어 장치 조작감 역시나 매우 훌륭하고요. 전체적으로 손이 자주 가는 버튼들을 위주로 살펴봐도 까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무선 충전 가능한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USB 단자, AUX 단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 두 개 컵 홀더 매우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제어하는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추가 옵션인데요. 조그 다이얼과 미디어를 제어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 카메라 버튼, 블루링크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G80 차량 중에서 정말로 컨디션 좋고 내용 좋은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보신 차량보다 조금 저렴한 금액대 혹은 조금 더 좋은 스펙의 차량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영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